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에는 아이를 잉태하고 또 그 아이를 출산하기에 있어 불가능한 여인 두 사람이 아이를 잉태하고 출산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첫째는 나이 많아 늙은 사가랴와 그의 아내 엘리사벳의 가정인데, 이 제사장 사가랴가 이 누가복음 1장 앞부분에 보면 성전에서 분향할 때 향단 우편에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그런 일이 처음이라 이 사가랴가 굉장히 놀랐죠. 그때 천사가 말합니다. 무서워 말라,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줄 것인데 그 이름은 요한이라고 하라. 이름까지 정해주면서 아들을 낳을 것이라 말을 하였습니다. 나이가 많아 늙었죠. 그러니까 평생 아들을 낳기를, 자녀를 낳기를 소원하며 살았고, 이제 더 이상 사가랴가 생각할 때 나도 나이가 많고 내 아내도 나이가 많아 아들을 낳는 일은 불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하던 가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천사의 말을 듣자 사가랴는 믿을 수가 없어서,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누가복음 1장 18절 앞부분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이것을 어찌 알리요? 내가 늙고 아내도 나이가 많습니다. 이 말은 우리는 더 이상 자녀를 낳아 기를 수 있는 몸이 아닙니다. 그 말의 완곡한 표현이죠. 19절에서는 사가랴가 이 일을 믿지 않으므로 천사가 아이를 낳을 때까지 내가 말을 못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내가 내 말을 믿지 아니함이거니와 때가 이르면 내 말이 이루어지리라. 그리고 이 천사의 말처럼 엘리사벳이 아이를 가지고 있는 동안에는 잉태를 하였고, 그 다음에 아이를 가지고 있는 동안에는 사가랴가 말을 하지 못하였고, 그 다음에 아이를 낳자 이제 서판에다가 아이 이름을 요한이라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입이 풀려서 말을 하는 그런 일이 있었죠. 이것은 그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 아이의 탄생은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가운데 태어난 아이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시는 명확한 표적 중에 표적이었습니다. 사가랴는 젊어서 낳지 못한 아들을 늙어서 낳겠다고 말하니 그 말을 믿을 수가 없었고, 믿지 않음으로 인해 그 아들을 낳을 동안 말 못하는 사람으로 지내야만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24절에서 그 아내 엘리사벳이, 이게 사가랴의 아내 엘리사벳이죠. 5달 동안 숨어 있으며 이르되 주께서 나를 돌아보시는 날에 사람들 앞에서 내 부끄러움을 없게 하시려고 이렇게 행하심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부끄러움을 없게 하시려고 이렇게 말하는데, 엘리사벳은 경건한 믿음의 사람이었지만 일생 자녀를 낳지 못하는 그 일이 그 여인에게 있어서는 부끄러운 일로 여겨졌다는 말이죠.
이 1장 6절부터 보면 이 사가랴의 가정이 어떠한가를 말하는데 이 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인이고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행하는 경건한 제사장의 가문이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경건한 가문에 하나님 앞에 의인으로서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살았는데 딱 한 가지 아쉬운 게 있다면 자녀가 그 가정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 일이 이 가정에는 가장 큰 기도 제목이었고 슬픔이었고 엘리사벳의 표현으로는 부끄러운 일이었고 이 부끄러움을 벗고 싶었는데 나이가 많아 늙도록 그런 일이 이루어지지 않은 그런 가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의인의 가정이 오래도록 기다리고 기도하던 그 문제가 응답을 받고 있습니다. 바로 이 의인의 가정에 하나님께서 참된 구원의 주, 우리 주 예수님을 이 요한이 예수님을 만방에 소개를 하죠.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구약에서 약속한 메시아라고 증거하는 그 아들 요한을 이 가정에 잉태하고 낳게 되는 일이죠. 일생의 소원과 평생의 기도가 응답받는 일이었습니다. 이 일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아이를 낳을 수 없는 그 가정에 하나님이 아들을 주신 그들이나 또 그 소식을 듣는 모든 사람들에게 있어서 복되고도 복된 소식이었습니다. 자, 두 번째, 아이를 가질 수 없는 사람이 아이를 잉태하게 되는 내용은 26절부터 기록이 되고 있는데요. 네. <clears throat> 여섯째 달에 이렇게 말하죠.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자, 우리 학생들 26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니요. 거기 아니고 누가복음 1장 26절 여섯째 달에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들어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여기 여섯째 달이라는 표현은 엘리사벳이 아이를 가진 지 6개월이 되던 그때라는 말입니다. 자, 그때 또 한 사람에게 잉태 소식이 전해지고 있는데요. 바로 동정녀 마리아가 태중에 아이를 잉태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자, 26절 이하에 기록된 마리아의 잉태가 두 가지 면에서 특별한데요. 첫째는 처녀가 아이를 잉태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처녀 혼자 몸으로. 불가능한 일이죠, 사람들이 생각할 때. 둘째는 그 방식이 성령의 잉태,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성령으로 잉태하여 아이를 출산하게 될 것이라는 말이죠.
오늘날처럼 이렇게 의학이 발달한 시대에는 이렇게 뭐 여러 가지 뭐 인공수정 뭐 이런 방식을 통해서도 뭐 체외 수정을 통해서도 이렇게 수정란이 착상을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태아에 이렇게 착상을 하도록 주사를 하고 뭐 그런 의학이 지금 발달해 있지만 당시 이 시대에는 처녀 몸에 아이가 잉태했다라는 얘기는 누가 들어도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고는 불가능한 일로 보여지는 그런 때입니다. 네. 예, 이 사가랴의 가정에서도 아버지 엄마 사이에 아이가 잉태했죠. 구약의 뭐 삼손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이가 많았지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고 아브라함 가정도 마찬가지죠. 네. 오직 예수님 한 분만이 육신의 아버지 없이 성령으로 잉태하셨습니다. 그러니 당시 모든 사람은 들어본 일이 없는 일이에요. 들어본 적이 없는 일이에요. 네. 오늘날도 그런 일은 불가능합니다. 오직 단 한 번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우리의 구주를 아담의 후손이 아닌 여자의 후손으로 보내셔야 했기 때문에 성령으로 잉태되는 특별한 기적을 하나님께서 한 번 나타내신 것이지 그 이후에 이와 같은 일은 있을 수도 없고 있어서도 안 되는 일입니다. 자, 그러니 당시 결혼하지 않은 처녀의 몸으로 아이를 낳는다는 것은요, 심하게 말하면 율법에 비추어 볼 때는 간음을 행한 여인이라 이렇게 판단을 받고 돌에 맞아도 할 말이 없는 입장이었습니다. 모든 비난과 지탄을 받아 마땅한 그런 입장에 지금 마리아가 놓여 있다는 말이죠. 더군다나 그 아이를 잉태했는데 성령으로 잉태되었다고 말을 하니 이상한 핑계를 댄다. 앞으로 이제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입장에서는 온갖 상상을 다 할 수가 있잖아요. 예. 하나님께서 또 현몽하여 요셉에게 내 아내가 성령을 잉태되었다 가르쳐 주셔서 문제가 이렇게 잘 봉합이 되었지, 만약에 그런 일이 없었고 마리아 혼자 내가 성령님으로 아이를 가졌습니다, 그 얘기를 하러 다닌다면 그 말을 누가 당시 사람들이 이해를 할 수 있었겠습니까? 엘리사벳의 임신은 임신한 당사자나 그 소식을 듣는 모든 사람들이 축하해주고 축하받는 참 기쁨의 좋은 소식입니다. 그러나 마리아의 임신은 사람들 입에 가장 좋지 않은 소문으로 오르내릴 만한 그런 소식을 지금 마리아가 듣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 마리아는요, 혹시 모를 어려움, 혹시 모를 사람들의 비난, 불명예가 자기에게 주어진다 할지라도 그 모든 것을 기꺼이 감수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를 원하였습니다.
예. 그러면 마리아는 왜 가브리엘 천사가 전하여 준 소식을 듣고 처녀 몸으로 아이를 잉태하고 출산함으로 발생할지도 모르는 여러 어려움들에 대하여 그런 것들을 다 무시하고, 참 이 여인의 믿음이 대단하죠. 이 여인의 믿음이 대단하죠. 우리가 읽은 대로 천사와 더불어 이렇게 얘기를 하죠. 네가 아이를 이제 낳게 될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지만 이 여인이 왜 이것에 응답을 하는가? 천사가 전하여 준 대로 자기가 낳게 될 아기가 어떤 아기입니까? 보통 아기가 아닙니다. 자, 31절 같이 읽습니다. 보라, 네가 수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태어나기 전에 요한도 예수님도 이름을 이미 하나님께서 정해주셨습니다. 32절 또 읽습니다. 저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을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위를 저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에 왕노릇 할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우리가 오전에 들은 것처럼 다윗의 왕권은 그리스도의 왕권의 예표였죠. 그 영원한 왕권은 바로 마리아가 낳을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고 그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서 택한 백성을 구원하시고 통치하실 그 주님을 네가 낳게 된다는 것입니다. 영원히 야곱 집의 왕노릇 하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이 믿음의 여인 마리아는 이 말씀을 듣고, 아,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통해 하시고자 하시는 일이 정말 구약에 기록된 바로 그 메시아를 보내셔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그 일을 나를 통하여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시는구나. 이걸 깨달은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마리아가 그러면 어떻게 아이를 낳을 수 있는가 묻지요. 34절 같이 읽습니다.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사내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까. 예. 당시 출생의 방법으로는 불가능한 일인데 어떻게 이런 일이 되겠습니까? 이걸 물었습니다. 35절 또 읽습니다. 천사가 대답하여 가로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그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으리라. 하나님의 아들이 마리아의 태에 성령으로 잉태되셔서 10달을 태에서 지내시고 사람의 출생과 같은 방법으로 어린아이로 이 땅에 출생하심으로, 그래서 율법 아래 나셔서 죄 없는 아담의 후손이 아닌 원죄 없으신 여자의 후손으로 오시지만 사람들의 감당해야 될 모든 율법을 다 예수님이 감당하셔야 했기 때문에 여자에게서 율법 아래 그렇게 나신 것이죠.
또 36절 보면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이를 배었느니라. 본래 수태하지 못하다 하던 이가 이미 6달이 되었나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치 못하심이 없느니라. 하나님의 약속과 말씀대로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마리아는 우리 친족 엘리사벳, 나이 많은 그 엘리사벳이 아이를 갖는 것은 불가능한 일인데 이미 하나님께서 그 가정에 아이를 주시고 태중에 6달이 되었고 이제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대로 나에게는 육신의 아버지가 없이 아이를 잉태하는 그런 일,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아이를 잉태하는 일이 가능하게 될 것이다. 이걸 이제 믿은 것이죠. 그리고 38절 마리아의 대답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마리아가 가로되 주의 계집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예. 주의 계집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이 마리아는 기꺼이 하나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는 일을 자기가 낳게 될 아기 곧 예수님 통해서 이루신다는 이 사실을 기뻐하면서 그 일에 자기 자신을 온전히 드리기를 즐거워하였습니다. 이것이 참된 믿음을 가진 마리아가 하나님께 마땅하게 보이고 있는 믿음의 헌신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이 마리아, 이 예수님을 낳은 마리아마저도 마리아가 예수님을 낳았기 때문에, 이 여인도 구원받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낳은 공로 때문에 구원받은 것이 아니고 이 역시 마리아도 아담의 원죄를 갖고 태어난 죄인이고 원죄와 자범죄로 얼룩져 있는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일 뿐입니다. 그러나 이 마리아는 어떻게 구원을 얻었나요? 자기가 낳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아기로 오신 날을 기념하는 성탄절을 우리가 보내고 있는데요. 우리 모두는 예수님 믿음으로 구원 얻는 이 놀라운 은혜와 영광을 찬미하며 성탄을 맞이해야 되겠습니다. 네. 하나님의 아들이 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낮고 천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아기로 오셨고, 창조주가 피조물이 되셨고, 율법의 수요자가 율법 아래에 순종하게 되었고, 죄가 없으신 그분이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대속, 구속을 이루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날이 바로 성탄절입니다.
이 놀라운 은혜와 영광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마리아처럼 이 성탄을 우리가 기쁨으로 맞이하면서 정말 하나님께서는 이 구원 사역에 있어서 너를 빌려야 되겠다, 너의 태를 빌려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하실 때 아멘으로 순종하고 온전히 자신을 드리고 헌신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 모두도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복음이 증거되고 전파되는 일을 위해 헌신하고 충성하는 역사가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때때로 누구에게는 믿음을 갖는다는 것이 큰 고난일 때가 있습니다. 믿지 않으면 당하지 않아도 좋을 그런 고난을 받는 경우가 있지요. 마리아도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아유, 나는 못합니다. 나는 무섭고 떨려서 그런 거 못합니다. 아버지가 누구냐고 물으면 내가 뭐라고 대답을 해요? 나는 못합니다. 네, 그렇게 사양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마리아는 자기가 성령으로 예수님을 잉태하고 그 아이를 낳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낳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모든 구원 사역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생각하게 될 때 당장 자신에게 닥칠 불명예나 괴로움이나 어떤 어려움이나 이런 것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것을 믿었고요. 또한 능력의 하나님께서 자기를 보호하시고 그 모든 어려움에서도 지켜주실 줄을 믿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일꾼들에게 일을 시키시면서 그 일을 감당할 만한 능력과 힘을 주시지 않을 리가 없는 것이죠. 오늘 이 그리스도의 놀라운 복음의 소식을 듣고 예수님 믿는 저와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또 우리 주님께서 또 성령님께서 이 놀라운 구원의 소식을 너만 혼자 알고 있지 말고 주변의 모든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나타내고 증거하고 광포하는 일에 너도 일어나서 이 복음의 증거자가 되라고 우리에게 권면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일을 위해서 우리는 해외 선교를 위해서 선교사님들을 후원도 하고 기도도 하고 때때로 우리가 누구를 만나든지 예수님을 증거하기도 하고, 비록 그 과정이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때로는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고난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여러분 염려하지 마시고 하나님 나라에서 주어질 영광에 비하면 믿음으로 이 땅에서 고난을 받는 것은 너무나 감사한 일입니다. 고난과 어려움보다 더 영광스러운 곳으로 갚아주시고 상급으로 영원토록 함께해 주실 하나님의 복락을 바라보고, 내가 은혜에 빚진 자로서 그냥 나만 예수님 믿고 나만 좋은 것이 아니라 아직도 이 복음을 듣지 못한 사람들을 위해서 복음을 증거하기 위하여 또 이 일에 정말 우리가 기도하고 헌신하고 쓰임받는 귀한 역사가 우리 모두에게 넘쳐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성탄의 계절을 맞이하여 죄인을 구원하기 위하여 아기로 이 땅에 오신 우리 예수님의 낮아지심의 은혜를 생각하게 됩니다. 창조의 주님이 사람이 되어 어린아기로 이 땅에 오셔서 그 정말 낮은 몸을 입으시고 정말 율법에 다 순종하시고 끝내는 죽으심으로 우리의 구주가 되셨습니다. 이 놀라운 예수님의 구원의 은혜 때문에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저희들, 이 놀라운 구원의 소식을 우리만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소식을 들어야 될 모든 백성, 나라, 만방에 이 복음을 증거하고 전파하는 자들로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이를 위하여 기도하며 헌신하는 우리 성도님, 교회가 되도록 더더욱 은혜 내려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